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오래간만에 아카데미 2층에서 지금 실습하고 있어요. 잠깐 나와서 한번 영상 올려볼게요. 지금 방화문을 지금 모형을 만들어 놓고 도어 체크 관련된 방화문에 관련된 것들을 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너무 내려왔네, 그거는. 아까 60, 80 네, 덮이면 돼요. 아예 올려주죠. 이건 무슨 구멍이냐면 보조키 구멍이에요, 지금. 앞뒤로 똑같이 뚫기 위해서 연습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도어 체크를 하나 달았는데 이렇게 달았어요. 이쪽 기둥에서 60, 80, 하여튼 달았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천천히 다 지금 하나 샘플로 만들어서 이대로 똑같이 지금 설치하라고 한번 실습하고 있습니다. 네, 구멍이 뻥뻥 뚫었어요. 요번 기수 끝내고 버리고 다음 기수 때는 새 걸로 올 것 같네요, 지금. 네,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재미로 봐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잠깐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